안녕하세요. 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지붕공사입니다. 요즘 지붕공사 마감재로 칼라강판의 인기는 엄청난데요. 일반 주택 지붕에는물론 우레탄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슬래브 주택의 옥상 방수 해결 방법으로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칼라강판으로 옥상 방수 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로 지붕형, 바닥형, 하이브리드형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붕형과 바닥형의 장점을 모두 살린 하이브리드형 방수 현장으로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배수로를 지붕 안에 설치하는 바닥형 공사와 달리 하이브리드형은 건물 밖으로 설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칼라강판은 두께가 일 밀리미터도 되지 않는 얇은 강판에 부식되지 않는 아연으로 특수 코팅돼 가벼우면서도 그 내식성이 뛰어납니다. 시공 과정으로는 먼저 칼라강판을 설치하기 위한 하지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칼라강판을 설치합니다. 마감 부분도 섬세하게 시공합니다. 특히 칼라강판 공사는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도 시공업체가 누구인지에 따라 그 완성도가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오랜 경험과 작은 틈 하나도 놓치지 않는 섬세함으로 시공하는 좋은 업체를 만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포스코 지붕공사의 특별한 기술과 섬세함으로 시공된 모습입니다.